안녕하세요. 조건검색식 검증해드리는 검증왕입니다. 지금 주식 투자 중 1,000만원 이상 손실 중이라면 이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어그로 아니고요. 주식 투자하면서 한 번이라도 뇌동매매 하신 분이라면, 그리고 수익을 났을 때 수익 실현 못하고 결국 손해를 보신 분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2023년 3월 22일 세부 내역 검증입니다. 총 9건의 거래가 있었고요. 8건 수익, 1건 손실입니다. 승률은 88%가 되겠습니다. 순손익은 213만 1,880원입니다. 세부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UNGL 9시 33초에 매수 신호고요. 9시 2분 7초에 매도입니다. 파워넷 9시 1분 48초에 매수 신호, 9시 9분에 매도 신호입니다. EG 9시 17분에 매수 신호, 9시 22분에 매도 신호입니다. HB테크놀로지 9시 1분에 매수 신호 주고요. 9시 30분에 매도 신호입니다. 상신전자 9시 31분에 매수 신호 주고요. 9시 34분에 매도 신호입니다. 삼익THK 9시 33분에 매수 신호고요. 9시 52분에 매도 신호입니다. 세경하이테크 9시 3분에 매수 신호, 11시 9분에 매도 신호 줍니다. 휴맥스홀딩스 9시 28분에 매수 신호, 11시 36분에 매수 신호입니다. 비트나인 9시 26분에 매수 신호, 13시 39분에 매도입니다. 조건 검색식만으로 충분히 수익이 낼 수 있다는 것을 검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건 검색식 만들기 위해 검증이 필수입니다. 추후 조건 검색식을 검증하는 방법을 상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유튜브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조건 검색식들이 많이 오픈되어 있는데, 이 무료 조건 검색식들이 과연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것을 따라하는 것보다는 검증을 먼저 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계속 검증해 드리고 난 후에 추후 조건 검색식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